EBS 수능특강 고전시가 사 강에 있는 시조 네 작품을 또 하겠습니다. 와, 시조가 무려 네 개야. 어, 평시조가 하나, 둘, 셋. 그죠? 앞에 에, 삼 강에도 이런 구성인데, 네, 평시조, 평시조, 그 다음에 요것도 평시조, 그 다음에 요건 사설시조, 요렇게 되어 있죠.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마음이 어린 후이니 라고 해서 마음이에요. 마음이 왜 어린가요? 라고 하는데, 마음이 어린 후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, 네, 화자의 겸손함입니다. 화자의 겸손함. 왜? 이 서경덕이 누굽니까? 조선조 최고의 학자, 유학자 아닙니까? 한 시대를 풍미했었던 최고의 유학자였는데 마음이 어리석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럼 마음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? 어, 한마디로 어, 님에 대한 그리움이 참을 수 없을 만큼 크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하는 일이라고 나와 있는데 하는 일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? 낙엽 소리를 님의 우는 소리로 착각한 거예요. 낙엽 소리를. <coughs> 자, 님이 오는 소리로, 오는 소리로 착각을 한 것을 어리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. 어리다라고 하는 것은 어리석다라는 뜻입니다. 단어 뜻 어리석다. 어린, 어리석은, 어리다, 어리석다 하는 일이 착각하는 것이 다 어리석다라고 보는 거죠. 만중운산에 어느 님이 오랴마나해서 만중운산 네모칸 치고 시적화자와 그 다음에 님이 만나는 것을 방해하는 장애물에 해당이 되죠. 만중운산, 첩첩이 겹친 산에 구름까지 낀 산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장애물의 이미지 또는 방해물의 이미지를 갖고 있지요. 장애물, 방해물. 그래서 님이 오랴마나 하는 부분에서 요거는 뭡니까? 오랴마난 설의법이죠. 오리마는 하는 요 부분에서 설의법을 통해서 올 수 없다라는 의미예요. 너무 산세가 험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서 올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통해서, 이 설의법을 통해서 그럼 시적 화자는 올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느낄까? 시적 화자의 정서라든가 태도를 좀 짐작해보면 체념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렵지 않게 에, 짐작할 수 있다.
다음, 지는 잎 부는 바람에 행여 긴가 하노라 라고 하는 건데, 지는 잎 부는 바람, 예, 요거죠. 지는 잎 부는 바람, 예, 요걸 네모칸 쳐서 요것이 착각을 유발하는 매개체입니다. 님으로 착각하는 거죠. 네, 님으로 착각을 유발하는 매개체, 물건이란 뜻이에요. 중간에 연결하는 물질, 매개체 역할하는 것이 지는 잎 부는 바람에, 그죠? 예, 지는 잎 부는 바람에 됐나요? 그 행여 그인가 하노라에서 그는 누굽니까? 사랑하는 대상 님이겠습니다만 실존 인물로 보면 배경고사로 보면 요건 황진이에요. 황진이가 예, 전국에 있는 뛰어난 학자, 종교인, 어, 권력가 전부 다 찾아가면서 도장 깨기를 했어요. 예, 밤에 유혹을 하는 거죠. 다 넘어왔는데 서경덕만은 넘어오지 않았어요. 그래, 그렇지만 서경덕도 황진이 매력에 푹 빠져서 기다리는 거예요. 밤에 그가 왔으면 좋겠어. 뭐 이런 버전이겠죠. 그래서, 예, 그래서 황진인데 행여 그인가 하노라라고 해서 어, 행여 그인가 하노라고 하는 것은 예, 그리움이 몹시 크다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리움만 쌓이네, 뭐 이런 곡 있죠. 노래로 하자면 네, 그리움만 쌓였다라고 보는 거죠. 예, 낙엽 떨어지는 소리를 님이 오는 소리로 예, 착각을 했어요.